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곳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남부지방 곳곳에 내리는 비는 오후에 충남 지역까지 확대되겠고요. 수도권과 충북 지역에서도 내일 새벽까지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 지역에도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는데요. 동해안 지역은 낮 동안에도 이십 도 내외의 기온을 유지하면서 종일 선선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서해 남부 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고, 동해안 지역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 영향을 받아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는 아침 최저기온이 이십 도 안팎의 분포를 보이며 다소 선선하겠고요. 한낮에는 이십일 도에서 이십칠 도를 보이겠습니다. 특히 동쪽 지역은 동풍이 유입되면서 낮 기온이 이십 도 이하를 보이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도와 경북 남부, 경남 지역은 낮부터, 그리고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에는 저녁부터 비가 시작되겠고요. 경남 해안과 제주도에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 그리고 경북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에는 오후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초속 십 미터 내외의 강한 바람을 동반해 모레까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리겠고, 강원 북부 산지에 많게는 백 밀리미터 이상 내릴 것으로 보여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겠지만 대부분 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원 영동 지역에 내리는 비는 일요일인 모레까지 이어지겠고요. 그 외 지역은 대체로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초가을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낮 동안에는 가을볕이 뜨겁게 내리쬐기 때문에 자외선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